홀라, 무사고 무과금 레이서 홀릿입니다. 여러분들 인기도 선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제 10위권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은 제노가 드디어 떴습니다. 무과금의 희망이라고 불리는 이 레전드 차량 제노가 드디어 등장을 했는데, 일단 기본 성능 자체는 골든 로디 카프카보다 더 좋아요. 드리프트만 살짝 좀 떨어지고 가속시간이 훨씬 더 깁니다. 그리고 다른 능력치들도 조금 더 좋기 때문에 골든 로디 카프카보다 훨씬 좋은 차가 될 거라고 좀 예상이 되는데, 아무래도 이 10회 뽑기를 통해서만 뽑을 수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K코인 좀 한번 싹 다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료 뽑기 한번 있으니까 해볼게요. 무료 뽑기에서 나오는 건 아니겠지 설마? 과연? 아, 그럼 그렇지. <laughs> 자, K코인 지금 3만개 모아놨기 때문에 50개짜리 한번 사가지고 10회 뽑기 5번 먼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5번 만에 나오면은 진짜 대박인데, 일단 10일짜리도 있고 30일짜리 또 있는 것 같으니까 기간제라도 먼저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거 안 나오면 오늘 컨텐츠 못 찍거든? 부탁한다 제발. 오케이, 루찌 2만개 좋습니다. 첫번째 일반 보상은 별거 없고, 자, 두 번째 10회 뽑기 슈퍼보상은 에너지 크리스탈 1800개 좋습니다. 안 그래도 저번에 골로디카 업그레이드 한다고 많이 썼기 때문에 좀 충전할 필요가 있고, 자, 제노 제발. 아우, 제노 11차. 아니, 이거 다른 영상들 보니까 무조건 그냥 30번째에서 제노 11차 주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즉시 사용 눌러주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10회 뽑기 달려볼게요. 뭐야, 익룡의 날개 뭔데 이렇게 뜨냐? 오, 일반 보상 중에서도 좋은 거라서 이렇게 뜨나봐. 오케이, 페인트. <coughs> 페인트랑 익룡의 날개 좋습니다. 오케이, 차 튜닝도 해야겠다. 네 번째인가? 아, 다섯 번째지 이제. 다섯 번째 50개짜리인데 제노 안 나오겠지? 아, 뭔가 레전드 보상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안 나옵니다. 자, 10회 다시 뽑기로 지금 한 번 정도 더 할 수 있어가지고 한 번만 더 사가지고 해볼게요. 자, 이번엔 진짜 나와주면 안 되니? 이번에는 제발 나와주면 안 되니? 아유, 영시났다. 아, 이거 어떻게 뽑냐? 내가 보기에는 이것도 세이버처럼 130개 이후부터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러려면 K코인을 한참 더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무과금의 희망 맞냐 이거 진짜로? 자, 일단 실버 기어 부품 많이 사용하면은 이런 거 줍니다. 이벤트에서 1일 추가, 3일 추가, 7일 추가해가지고 총 11일 추가해서 21일 동안 쓸 수 있기 때문에 21일 동안 또 K코인 열심히 모아가지고 제노 영구를 좀 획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노 얻었으니까 레벨업부터 바로 가야지. 레벨업 저번에 크리스탈 좀 많이 쓰긴 했는데 71,000개 있거든요? 이걸로 만렙 찍을 수 있으려나?
오케이, 만렙까지. 야, 7만 개 좀 적게 들어가네. 차량 하나 만렙 찍는데 크리스탈 한 6만 7천 개? 6만 8천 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노라는 차량 자체가 부스터 지속시간이 굉장히 긴 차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부스터만 5개 주면 될 것 같아요. 부스터만 5개 주고 나머지 다 만렙 찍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레벨업 해주고 페인트질도 좀 해보러 가봅시다. 야, 이 컬러는 뭔데 왜 이렇게 비싸냐? 보라색이랑 주황색인데 44개 필요하고 랜덤 특수 컬러도 두 종류 있는데, 랜덤 페인트 한 6번 정도 돌려보도록 할게요. 특수 컬러 바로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쉽게 나오진 않겠지? 오, hot pink 제노 이쁘긴 한데, 더 돌려. 특수 컬러 나올 때까지. 특수 컬러, hot pink 또 나왔어. 아, 망했죠? <laughs>
근데 색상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자, 이 러버 덕 스티커 뭐야? 이거 두 개 얻었으니까 이거 붙여줘야겠다. <laughs> 여기 하나 붙이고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하나 붙이고 <laughs> 러버 덕 두 개 붙이고 맨 앞에 디즈니 스티커 딱 하나만 또 붙여주고요. 디즈니 번호판이랑 흑수정 스키드 나왔으니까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이것까지 해가지고 바로 한번 랭겜 달려보도록 할게요. 제노가 과연 얼마나 좋을지 많이 기대가 되는데 챌린저 2단계에서 제노 타고 바로 랭겜 달려보러 갑니다. 오, 노르테유 또 나왔다. <laughs> 노익 또 나왔어. 이상하게 나 촬영만 하면은 노르테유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뭐야, 지금 유튜버 하창봉님 아니죠? <laughs> 옆에 창봉님 제노 찍으시나 영상? 이거 이겨야겠다. 잠시만. 자, 빡 집중할게요 여러분들. 유튜버 자존심 대결. 물론 이거 뭐 이긴다고 해서 그 사람 더 잘하는 건 아니지만 집중 집중. 오케이, 나 밀어줘서 고맙다. 밀어줘가지고 방금 창봉님이구나. <laughs> 내가 앞에서 오지게 길 막혀버렸네. 오케이, 채워주고. 오케이, 창봉님은 저거 뽑으셨구나. 그 뭐야, 강아지 운인가? 커피 운이? 오케이. 오우, 잘하시네. 오우, 나 큰일났다. 아우, 잠시만. 아, 이거 떨어져가지고. 아, 견제당했어. 묻혔어, 묻혔어. 아, 아직 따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다. 괜찮다, 아직 괜찮다. 아직 괜찮고. 괜찮고. 자, 브레이크 밟고. 오케이, 여기서 잘 들어왔고. 오케이, 잘 들어왔고. 잘 들어왔고. 오케이. 착지 좋았고. 야, 1등분 뭐냐, 왜 이렇게 잘하시냐? 노익 따셨나 본데? 착지해주고. 오케이, 1등분 저거 못 탔다, 지름길. 이러면 역전 가능성 나왔죠? 야야야, 홀리사, 홀리사. 집중해, 집중해. 아, 이거 방금 실수해가지고 따라잡혔네? 오, 뭐야, 한 분 지름길 못 타셨다. 오케이.
부스터 채워주고. 침착해, 침착해. 홀리사 긴장하지 마. 원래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오케이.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지름길 타주고. 섞어주고. 섞어주고. 이거 타주고, 이거 타주고, 이거 타주고, 오케이. 아, 2분 10초대. 2분 11초대. 아, 9초대는 못 끊긴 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1등 신기록 세웠네? <laughs> 좋습니다. 이게 노익에서는 2분 9초대로 끊어서 그 기록이 있는데, 타임어택 이거나 뭐 일반 게임에서는 이 기록이 지금 최고 신기록을 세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랭킹 게임에서 만나서 같이 이렇게 달려보니까 영광입니다. 하창봉님하고. 클래시 로얄 하실 때부터 굉장히 팬이었는데, 어우, 이렇게 또 만나뵙게 되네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양이 디즈니로 캐릭터를 바꿔봤어요. 이게 효과 중에 부스터 지속시간 플러스 1이 붙어있기 때문에 부스터 지속시간이 긴 제노 차량과 좀 시너지가 잘 맞을 것 같아서 캐릭터 바꿔봤어요. 야. 근데 나 지금 또 담궈질 뻔했고. 야, 잠시만. 아우. 야, 몸싸움 너무 심한데, 잠시만. 사람들 다 나만 밀고 가는 느낌이야. 아, 잠시만, 망했다, 이거. 아. 일단 따라가야지, 어쩔 수 없이. 아까 노르테우도 한번 담궈주기 시작했으니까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부스터 아껴야겠다, 이거. 일단 아껴주고 내려가서 부스터 쓸게요. 야, 비켜. 아, 하필이면 내 앞에 떨어져가지고. 아, 원하는 대로 못 돌았어. 오, 야, 진짜. 야, 교통체증 실화냐, 이거? 길 막지 마라, 길 막지 마라, 얘들아. 길 막지 마라. 오케이. 일단 4등. 오케이, 인코스 파주고. 인코스는 내가 여기 좀 더 잘 파지. 좋았고. 오케이. 일단 2등까지는 올라왔다. 1등님 잘 달리시네. 나이스님. 누군지 모르겠는데. 따라갈 수 있을까? 오케이. 코너님 좋았고. 제노 좋다. 와, 잠시만. 실수하지 말고 가자. 실수하지 말고. 리사. 많이 따라왔거든, 지금? 많이 따라왔어. 오케이, 집중하자, 집중하자. 야, 저분 잘해. 아, 나 지금 잘 달리고 있는데 따라가기 힘드네. 부스터 써서 멀리 뛰어주고, 이렇게 순부로.
잘 들어가야 돼. 여기 잠깐 점프 잘못 뛰었다 위험하기 때문에 잘 들어가지고, 여기 개다리 잘 가지고, 역전각 나오나 이거? 일단 따라잡았고, 이번 세이버야? 세이버는 오케이. 인코스 오지게 잘 파서 역전했고, 부스터 또 채워주고, 이거 역전했다. 이거 마지막에 실수만 안 하면은 이길 수 있겠는데? 야, 세이버도 씹어먹는 제노. 이게 무과금 희망이긴 하구나. 이거를 뽑을 수만 있으면 좋을 텐데. 근데 실수하지 마. 마지막에. 마지막에 실수 살짝 있었는데 그래도 역전하면서 1등 들어왔다. 와, 부스터 지속시간 엄청 기네 이거. 와, 진짜 체감이 확 달라요. 솔라나 골든로디 카프카보다 부스터 시간이 진짜 1초 정도 더 긴 느낌이라 가지고, 야, 이게 부스터 컨트롤하기도 훨씬 더 좋고 게이지 채우기가 좋네. 야, 제노 좋습니다. 황금 세이버 그냥 뭐야, 내 양옆에 다 세이버야? 세이버 그냥 싹 다 잡아버리고 1등 좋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물건 하나 나왔습니다. 다 이거 제노 끼고 세이버 다 발라버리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나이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노 비록 지금 기간제이긴 하지만 20일 쓸 수 있거든요. 그래도 이거 쓰면서 열심히 달려가지고 또 K코인 모아서 이 실버기어의 제노 영구 보상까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엄청 좋으니까 무과금 유저분들 꼭 제노 체험해보실 수 있도록 K코인 모아가지고 10일짜리라도 뽑아서 한번 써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